띠, 띠, 제발, 아, 제발, 제발, 띠 한 장만 더. 아, 쓸까지 하네, 거기서. 아, 그래, 오래님. 일억 팔천. 나는 일억 천. 아, 아. 누구 한 명은 올인 당할 수도 있겠다. 누구 한 명은. 보자. 일단 쌍피부터 먹어볼까?
기분 좋은 시작이다.
응. 띠 네 장에 일곱 배? 야, 세다. 어? 세다. 이거 띠 빨리 먹어야겠다. 요, 아, 쓸을 하네, 거기서 띠를 먹으면서. 우와.
감사합니다.
우와, 이거 뭐니, 이게. 쪽! 아. 어허이. 야, 이거 큰일 났다. 띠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어? 오이, 쓸! 그렇지. 쓸 좋다.
시원합니다.
쓸 좋다. 아, 이 띠를 먹어야 되는데. 와, 이거 지금 뭘 내야 되냐? 어? 뭘 내야 돼? 어허이. 홍단 먹어버리나? 에이, 이거 참. 잠깐만. 띠, 띠, 제발, 아! 아, 자, 피박이다. 원고. 아, 띠 한 장만 더 먹으면 일곱 배인데. 제발, 제발, 띠 한 장만 더. 일곱, 아, 쪼그라네, 거기서. 아이, 네, 진짜. 제발, 띠 한 장만 더 먹으면. 아이, 쓸까지 하네, 거기서.
원고
아이, 내 진짜 어이가 없네. 아이, 뭐야, 이게. 어이, 그렇지. 어이, 그렇지. 역전, 역전, 역전. <laughs> 야, 이걸 역전을 하네. 와, 아, 대박. 아, 큰일 날 뻔했다. 아유.